농장은 이렇게 이 길이 없이 돼 있어 가지고 상당히 불편한데, 저는 이제 가족의 이름과 저의 이름을 해가서 길복농장이라 그렇게 해서 하고 있습니다. 저희 동생이 농장은 한 500평으로 저기 보이는 이제 제각이 있고 큰 건물이 동사무소, 저 앞산 이제 쭉 사택이 보이고 쭉 이렇게 산업은 주위에 좀 멀리 떨어져 있지만 산이 있어가지고 상당히 바람을 막아주고, 저기 보이는 산이 영취산, 예, 진달래 3대 군락지 영취산, 그 다음에 진례봉, 저기 있는 고개가 봉오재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저 밑에 이제 주택이 있고 산이 이렇게 있고 쭉 해서 이렇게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. 저희 그 작물은 약 한 60에서 70여 가지가 되는데, 이 이제 복숭아나무, 저기 이제 멀리 보이는 게 배나무, 네, 복숭아나무, 여기 이제 이 쪽파를 연차적으로 심어 가지고 이 크기에 따라서 좀 너무 크면은 맛이 없기 때문에, 그리고 저쪽에 이제 먼저 심은 거는 건너편에 있는 것은 이제 빨리 먹을 거, 요거 이제 사과나무, 여기 매실나무, 여기 노랗게 이제 보이는 것이 그 아스파라거스, 여기에 있는 것은 당귀, 그 옆에 있는 파란 것이 방풍이 되겠습니다. 방풍. 여기 이제 그 꽃사과나무를 개량한 미니사과, 그냥 매실나무, 그 다음에 석류나무, 그리고 이제 아까 말한 아스파라거스, 저쪽 이제 그 마른 것이 보이는 것이 취나물, 여기 이제 배나무가 있고 저쪽에 나무가 이제 길게 보이는 저것이 체리나무가 됩니다. 체리나무. 체리를 작년에는 한 20여 킬로 수확을 했습니다. 여기 이제 도라지 더덕, 여기 이제 이파나무, 저희들이 먹을 이 김장배추, 여기 저희들은 이제 계약 재배를 해서 이 절임 배추를 하고 파는데 좀 힘들긴 힘듭니다. 이쪽에 저기 이제 뭐 배추, 그다음에 갓, 시금치, 당근, 마늘, 양파 이런 것을 주고, 이쪽에는 고구마를 수확한, 여기 이제 서리태 이런 콩을 심었던 곳이 되겠습니다.